예, 감사했습니다.
안녕.
<laughs> 와, 찔하다 진짜. 와, 밑에 밑에 봐라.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진짜 놀랍고. 안녕하세요, 하임베리입니다.
하이맨입니다.
여기는 철원이에요. 철원 여행 왔는데 철원 여행에서 가장 유명한 주상절리길, 저희는 순담 매표소를 통해서 들어왔고요. 요건 뭐죠? 이거는 우리 스탬프 투어도 할 수 있어가지고요. 스탬프 투어 한번 해볼까? 스탬프 투어 이거 눌, 해가, 해서 여기 딱 누르는 게 있거든.
스탬프 다, 다 하면은 그러면은 뭐 상품 같은 거 주는 거야?
철원이
어, 뭐 있긴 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오, 상, 상품을 주는 철원 관광지?
그 앞에 적혀 있어. 어, 개, 개.
주상절리길 우리 저희 입구에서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주말에는 또 셔틀이 있어가지고 가서 또 이제 돌아올 수 있는 셔틀을 타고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이쪽 저쪽 다 둘러봐. 근데 여기 가는데 한 1시간 삼십 분?
음, 맞아. 그래서 편도로 한 시간 삼십 분이었죠?
응.
음, 가는데 한 시간 삼십 분이고 다시 돌아오면 세 시간이겠죠. 그런데 여기 셔틀이 주말에는 운행하니까 셔틀 타고 슉 오면 되고, 아닌 경우에는 택시를 타고 와야 된다고 합니다. 주상절리길 입장료는 만 원이고, 이 입장료를 만 원 내더라도 오천 원 철원에서 쓸 수 있는 상품권을 또 주기 때문에, 지역 상품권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오천 원에 입장한다고 보면 됩니다. 네, 여기는 한탄강 물윗길인 것 같아, 그지? 물윗길이에요.
여기는 어, 순담이라고 하고요.
음.
저는 지질공원 해설사 신혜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탄강은 음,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이 된 이유는 강에 화산암, 현무암이 엄청 많아요.
어, 제주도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현무암이 어, 우리에도 있었구나.
그런 어, 예. 바다에는 많지만 강에는 내륙에는 없어요.
음.
얘는 어디서 왔냐면 이십사 킬로미터 되는 북한에서 왔는데, 얘가 제주도하고 좀 다른 이유는 제주도는 화산 형태로 터져서 중심 분출, 우리는 지각이 갈라진 틈에서 나와서 열하 분출.
네. 음. 음.
우리 주상절리길 잔도라고 하는 거는 현무암이 있는 강에 어, 돌에다가 매달아서 사다리 형태의 도로를 잔도라고 해요.
음. 여기가 그러면은 그 물윗길인가요?
예, 요거는 무리길입니다.
음.
무리길은 여기서부터 북쪽으로 팔 점 오 킬로미터 직탕
쪽으로.
아,
폭포까지.
아, 이제
그래서 여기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위에 고석정이 있고, 거기서 어, 한 칠 킬로미터 위에 아, 우리 태봉대교라는 곳이 있고,
음. 다 연결돼 있더라고 보니까 이게.
예, 예. 그래서 여기 팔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걸어보시면 지금 우리가 잔도는 중간에서 보는 거고, 무리길은 강 바닥에서 올라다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한여울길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고.
어. 음.
그래서 세 가지 코스가 있는 거죠.
<laughs>
너는 아직 마그마를 모르잖아.
마그마?
어.
아는데.
알아?
마그마 알아? <laughs>
마그마가 어디 있어?
마그마.
땅 속에 있지. 마그마는 땅 속 깊은 곳에 있고, 걔가 땅 위로 올라오면 용암이라고 그래. 공기를 만나면 갑자기 식잖아. 액체가 고체가 될 때 수축을 해. 그다음에 얘가 식으면서 위에 모양이 따라 내려가면서 보이지 않는 절리가 생기는 거지. 금이. 주상절리라 한다. 이해가 돼요?
안 돼.
잘 안 되지요?
<laughs> 잘 안 돼. 저희 만약 A랑 가면은 어느 정도까지만 갔다 오면 좋을까요?
어, 하여튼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까지는 현무암이 잘 안 나타나는데, 한 오륙백 미터 더 가시면 중간에 유리 전망대가 있어.
네.
스카이 전망.
유리 전망대, 아, 스카이 전망대까지는 가면 좋겠네.
어, 유리로 된 거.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
음,
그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되는데, 그, 그것만 갔다 와도 한 삼 점 이 킬로미터 되잖아.
음, 반 정도만 가면 돼.
그거까지는 계단이 그래 많지 않고, 저쪽 드르니 쪽에는 계단이 좀 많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추천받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해설 전문가의 해설을 들어야지 또 이해가 되니까, 예, 새록새록 또 기억이 나네요. 철원에 이렇게 잔도길이 돼 있어가지고 돌 위에 이렇게 다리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풍광과 절경을 보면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네요. 여기서부터 잔도길이 시작됩니다. 오, 바닥이 좀 무섭네, 여기 봐. 오. 와, 찔하다 진짜. 와, 밑에 밑에 봐라. 어머, 장난 아닌데? 와, 여기 밑에 내려다보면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머! 여기 고소, 고소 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거 못 올 것 같은데? 여기? 아. 와, 진짜 중국 갈 필요 없겠는데? 이렇게 아찔한 데는 처음 봐. 우리나라에서 진짜 이런 데가 있냐? 와, 끝이 없이 이어지네.
오금이 살짝 저리다.
어, 이게 아래를 내려다보면은 진짜 이거 <laughs> 어, 너무 무서운데? 진짜 중국 장가계 가기 전에라면 우리나라 여기 한국의 장가계 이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못 오던 곳이고, 근데 절경이 또 끝내주니까 이게 와, 홀린 듯이 보게 돼. 와, 그런 흔들다리 이런 게 계속 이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와, <gasps> 와. 여기는 단층교인데요. 우리가 처음 이제 순담 매표소에서 첫 번째 교량인데 흔들흔들 막 흔들흔들 거리고 난리네. 오, 우, 밑에 보면 안 돼. 진짜 한국의 장가계야. 어, 근데 이게 흔들흔들 거리는 게 되게 여기 약간 기분 좋다 여기는.
응.
그지? 웅락 웅락 이러면서. 여기 한 게 여기 단층교. 와.
진짜 얼마나 곳이네 여기가.
여기를 어떻게 걸을 수 있겠어, 그지? 이거 안 만들면?
그러니까 이 잔도라는 길이 있기 때문에 이 돌을 연결해가지고 걸을 수 있다는 게 제일 놀랍고. 와, 저기 찍어야 되네, 플리.
이건 강원도 땅이에요.
어? 여기를 경계로?
예, 예.
여기, 여기.
요거는 경기도 포천시고, 어, 여기는 강원도 철원군.
오른쪽 포천. 어.
이거는 철원군에서 만든 거고, 어, 그리고 저기 펜션, 저거는 펜션이에요.
어머. 어.
예, 저 펜션인데 지금 코로나 때부터 그 영업을 안 해서 빈집이 많아요.
어.
그리고 저 위에가 다 논이에요, 논.
아.
저기가 저 위에가 평지죠. 여기 내려앉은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골프장이고, 그래서 이제 이 골프장은 한 삼십 년 정도 돼가지고 이거 만들기 전에는 열리 못 내려왔어요.
어. 아.
우리도 여기 살면서 이 잔도길을 만들기 전에는 내려올 수가 없죠. 이제 골프장이고 다 이게 절벽이니까 어, 이쪽으로 못 내려오고 이걸 만드는 바람에 이제 와서 이렇게 구경을 하죠.
그죠. 어. 절벽이 있으니까. 아. 어. 신기하다.
어.
요 와, 저기 꽃빛 색깔이지? 여기 진짜 절경이에요. 여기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진짜 놀랍고, 아, 제 주상절리, 네. 옛날에 교과서로만 보던 이곳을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원래는 이렇게 절벽이니까 갈 수가 없는 곳을 이렇게 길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와, 놀랍습니다 진짜. 이게 아, 저기 좀 까만 색깔 돌이 있네 저기. 아,
이거 최고 온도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어?
몰라.
지금 우리 난로를 하임이 발에다 넣어가지고 하임이 발냄새 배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좀 신발 좀 들어줘.
응.
봐봐.
부, 부서지는 거 아니야?
봐봐.
아,
봐봐.
무서지겠다.
봐봐.
엄마 신발 들어줄게. 출발!
신발 좀 들고 빨리 따라와.
응.
밑에가 흐린데 왜 무서워?
그래도 무섭지? 오랜만에 이렇게 난로 보니까 좋지 않아?
음, 냄새도 좋아.
응. 아, 우리는 지금 방금 우리 주상절리 이렇게 반까지 스카이워크까지 갔다가 지금 왔습니다. 여기 우렁쌈밥 되게 맛있는 곳이거든요, 철원에서. 아, 지금 한 시 반에 늦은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아, 배가 너무 쫄려. 배고파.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